큰애가 삼 학년이 되고 둘째가 입학을 했다. 아이들 머리가 커지면서 저절로 할머니 슬하를 벗어났다. 여름에만 공부방으로 쓰기로 한 이 층 다다미방에서 겨울에도 안 내려오려고 해서 난로를 놔주고 침대를 사주었다. 그러니까 보기에 근사해 보이고 아이들은 좀 춥더라도 양옥집에 사는 것 같은 기분에 취해 말도 더 잘 들었다. 아이들도 실속보다는 남 보기에 그럴듯해 보이고 근사해 보이는 걸 더 좋아했다. 시어머니가 섭섭해할까봐 딸애들을 할머니 옆으로 떼어내보냈더니 그런대로 만족해 하셨고 우리도 참으로 오래간만에 어쩌면 결혼하고 나서 처음으로 임신의 공포 없이 오붓한 부부만의 생활을 가질 수 있었다. 식구는 많고 오르락 내리락 할 때도 많아 힘에 부치던 차에 이웃집의 소개로 시골에서 온 참한 처녀를 식모로 들일 수 있게 되었다. 집집마다 거의 식모를 두고 살 때였다. 겨울에만 좀 고생을 하고 나면 봄이면 마당에서 개나리를 시작으로 여름 내 화초들이 쉬지 않고 꽃을 피웠다. 지대가 높아 시장 갔다 올 때 숨이 차기는 해도 담 너머로 푸르른 나무들과 커튼 친 이 층 창문이 보이는 내 집을 바라보며 걷는 맛은 더할 나위 없이 느긋해서 이런 게 바로 살림 재미로구나 느낄 정도로 주부로서의 관록이 붙어가고 있었다. 이사간 집에서도 여전히 동대문 시장이 제일 가까운 시장이었지만 워낙 대식구가 되다 보니 매일매일 양팔이 빠지도록 많이 사들여도 다음 날은 또 시장 볼 게 생기곤 했다. 큰애 둘은 유치원에 안 보냈지만 그때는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가 희귀할 때였고 세상이 자꾸 달라지면서 가까운 데 유치원이 생기고 다니는 아이도 늘어나 밑에 두 아이는 유치원을 안 보낼 수 없게 되었다. 어느 하루도 시장을 안 볼 수 있는 날이 없고 아침에 아이들이 나갈 때 돈 달라고 손을 안 벌리는 날이 없었다. 시어머니한테 새돈 바치는 일도 여전했고 일 년 먹을 양식, 일 년 뗄 연탄을 미리 들여놓는 버릇도 여전했다. 나는 여전히 주급쟁이였지만 큰 돈 쓸 일, 작은 돈 쓸 일을 철철이 차질 없이 이행하는 남편이 믿음직스럽고 위대해 보이기까지 했다. 결혼한 지 십여 년 만에 식구 늘고 집을 늘려간 것 외엔 그날이 그날 같았다. 지금보다 더 잘 살 가망도 없었지만 못 살 걱정도 없었다.
설이나 추석에 차리는 음식이 작년이나 금년이나 비슷한 것처럼 우리 집의 가장 큰 잔칫날인 시어머니의 생신날 차리는 음식도 정해져 있었다. 네 집에서나 쇠는 명절이나 어른 생신 말고도 그 중간에 낀 아이들의 백날, 돌, 그리고 생일과 계절마다 챙겨야 하는 날과 먹어야 하는 음식도 정해져 있었다. 그런 날을 잊어버릴까 봐 걱정할 필요는 없었다. 새 시기는 시어머니 머릿속에 기록돼 있었다. 그런 날 차리는 음식은 산에 진밀할 것은 없어도 풍성하고 맛깔스럽고 그 이름 붙은 날의 격식에 어긋나지 않는 거였다. 하늘이 관장하는 농사에도 풍년과 흉년이 있는데 우리 집이 때에 따라 차려먹는 음식은 어느 해라고 더 잘 차리지도 더 못 차리지도 않았다. 작년의 새시기와 금년의 새시기는 정확하게 일치했다. 계속되는 반복은 지루하면서도 십 년이 일 년처럼 착각하도록 만들었다. 도대체 난 뭐하고 그 수많은 날을 보냈나. 그런 생각은 문득문득 나를 사무치게 했다. 시어머니는 그렇게 일정한 생활 정도를 유지할 수 있는 건 고마운 일이다. 고마운 일이고 말고 하면서 누구에게 랄 것도 없이 감사했다. 내가 보기에 그런 감사는 아들 며느리보다는 박수무당을 향한 것일 듯 싶었다. 시어머니가 정월 초순께 박수무당집에 가서 신수전 보고 받아다가 방방에 붙이는 부적도 시월 상달에 정성을 다해 지내는 고사도 다 집안의 무고무탈을 위한 거라고 했으니까. 가는 세월 위에 오는 세월이 정확하게 겹쳐지는 게 지겨워지면서 이상하게도 친숙하던 남편의 얼굴이 낯설어지기 시작했다. 가장으로서의 책임감과 관록 때문일까? 유들유들 하면서도 지쳐 보였다. 중년 티였다. 새치를 뽑아달라고 내 무릎을 베고 누울 적도 있었다. 갓 마흔에 흰머리라니. 결혼할 때는 조금도 못 느낀 적지 않은 나이 차이가 억울해지면서 무릎을 빼내면 머리카락 하나에 얼마씩 줄게 뽑아달라고 치근덕댔다. 언제는 그가 매력 있어 보인 적이 있었다고 저렇게 매력 없는 남자는 아니었는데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잠든 걸 보면 불쌍해졌다. 이 사람은 무슨 낙으로 살까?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떠오른 생각 때문에 잠든 그를 흔들어 깨웠다. 그러고는 바람을 피워보라고 권했다.
그는 이맛살을 한번 찌푸리더니 귀찮은 듯이 돌아누워 다시 코를 골았다. 그가 바람을 피우면 한결 젊어지고 생기가 나고 덜 불쌍해질 거라는 생각을 나는 단념할 수가 없었다. 다음부터는 잠들기 전에 꾸준하게 설득하기 시작했고 여자가 생겨도 절대로 질투하지 않을 거라는 다짐까지 했다. 참을성 많은 그도 어느 날 마침내 버럭 화를 냈다. 바람도 돈이 있어야 피우지? 고작 그렇게밖에 말할 수 없었을까? 그런 말은 차라리 안 했으면 좋았을 것을. 그의 그 멋대가리 없는 한마디가 나에게는 결정타였다. 내가 먼지가 된 느낌이 들었다. 다시는 그런 소리를 안 하게 되었다. 그를 불쌍하게 여기려다가 내가 불쌍해지는 짓을 무엇하러 하겠는가. 어느 날 남편에게 딴 여자가 생기는 꿈을 꾸었다. 나는 그 여자 머리채를 잡고 쥐어뜯고 때리고 할퀴고 어찌나 몹시 악다구니를 쳤던지 옆에 자던 남편이 나를 흔들어 깨웠다. 눈을 떴는데도 목구멍엔 그르렁대는 통곡이 반이나 남아 있었고 가슴은 벌렁대고 손발이 떨렸다. 나쁜 꿈을 꿨나 보다고 그가 나를 안고 토닥거렸지만 꿈속의 분노와 무서움은 너무도 생생해 좀처럼 가라앉지 않았다. 생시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격정이었다. 내 안에 그런 격한 감정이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해본 일이었다. 누가 내 속을 들여다보고 그만 까불라고 경고를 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도 딱 한 번은 더 까불기로 했다. 그 즉시 남편에게 꿈 얘기를 한 건 아니지만 며칠 있다가 슬쩍 지나가는 말처럼 가볍게 돈이 생겨서 바람을 피우고 싶어서 피워도 좋은데 절대로 나 모르게 하라고, 절대로 라는 소리를 두 번, 세 번 반복하면서 완전 범죄를 부탁했다. 그가 나를 어떤 표정으로 보고 있는지 아무리 남편이지만 민망해서 바로 보지 않았다. 우리가 이사할 무렵 친정집도 집을 옮길 궁리를 하고 있었다. 포목전을 청계천변에서 광장시장으로 옮긴 후 광장시장이 동대문 시장에서 가장 장사가 잘 되는 포목의 중심 상가로 자리 잡게 되고 올케의 장사 수완도 날로 늘어나 생활도 윤택해졌다. 아무리 없이 살아도 체면만은 중하게 여기던 점잖은 월급쟁이 집안에서 어쩔 수 없었다고는 하나 며느리를 시장바닥에 내보내는 걸 수치스럽게 여기던 엄마도 난세에는 장사밖에 없단 소리를 자주 했다.
휴전된 지 십 년이 넘는데도 아직도 난세라고 생각하고 싶은 것도 엄마다운 체면 유지 방법이었다. 올케도 장사 시작할 때 시누이 남편이 도와준 걸 잊지 않고 기회 있을 때마다 우리 아이들 내복이나 양말도 사주고 새로운 옷감이 유행할 때는 나에게 새 옷을 해주기도 했다. 내가 친정 걱정이 없어진 대신 친정에서 나의 월급쟁이 마누라 노릇을 걱정해주곤 했다. 올케의 동업자들은 거의 이북서 내려온 아줌마 아저씨들인데 부부가 같이 장사하는 집은 돈도 훨씬 많이 번다고 했다. 남쪽으로 피난 와서 돈 좀 번 장사꾼들 사이에선 양옥집 짓는 게 유행이어서 집들이 가보고 온 올케는 쓸모없고 외풍만 센 날림 오리목 집을 지겨워했다. 그러나 엄마는 그 터 넓고 방 많은 집이 밥 먹여준 걸 잊지 못하고 파는데 선뜻 동의하지를 않았다. 실상 올케가 돈을 좀 벌었다고 해도 그 집 팔아 번듯한 양옥을 사는데 보탤 만큼 넉넉하지는 않은 것 같았다. 성이 차지 않으니까 여자벌이는 쥐벌이라고 한숨 짓곤 했다. 남편이 그 집을 헐고 지으면 터가 넓으니까 처음엔 조그맣게 지어도 장차 증축도 할 수 있고 그게 경제성도 훨씬 높을 거라고 했다. 올케는 시누이 남편을 무조건 믿고 의지하는 편이어서 곧 그렇게 가닥이 잡혔다. 새 집을 짓는 동안은 지금 집에서 멀지 않은 산동네에다 세를 얻어 나앉기로 했다. 새 집으로 가는 거고 또 신축한 집에 들 때는 세간을 번듯하게 새로 들여놓고 싶은 생각도 있고 해서 갖고 갈 이삿짐을 대폭 줄일 때였다. 처녀적에 내가 보던 책이 꽤 되는데 그걸 버릴까 말까 나에게 의논을 해왔다. 내 책이라기보다는 오빠의 책이 대부분이어서 내 생각 같아서는 자식들에게 물려주어 간직하게 하는 게 도리일 것 같은데 올케의 생각은 달랐다. 거의가 다 일본 책인데 그게 아이들에게 무슨 소용이겠느냐고 했다. 나는 그걸 읽을 수 있기도 하려니와 우리 집을 처음 와봤을 때 책이 가득하던 교수의 서재를 부러워하던 생각이 나면서 그 책들은 천생 내 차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친정집이 임시거처로 나앉고 집을 헐기까지는 며칠 유예기간이 남아 있었다. 책만 남겨놓고 다 떠난 빈집에 책을 실으러 갔더니 엄마도 와 있었다. 책 말고도 고물상에 내줄 것들이 많았고 이웃이나 친척들이 가져가기로 한 것도 남아 있었다. 커다란 장독들도 다 누구 주기로 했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올케가 이참에 생활을 확 바꿔보고 싶은 모양이었다.
엄마는 그게 못마땅한 듯 우리는 그래도 근본이 있는 묵은 집안인데 왜 이북에서 몸만 내려온 사람들이 사는 본을 받으려는지 모르겠다고 한숨 지었다. 친정에서는 우리보다도 더 신속하고 완벽하게 세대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주거 환경이 바뀐다는 게 올케한테 기회가 되고 있다는 게 느껴졌다. 엄마는 양옥집을 짓게 된 게 기쁘면서도 조금은 섭섭한 듯 했다. 양옥집 지을 돈 그거 너희 올케 혼자 번 거 아니다. 내가 죽자고나 하숙져서 먹고 살았으니까 그만큼 쉽게 돈이 모인 것이지. 그렇게 한 차례 공치사를 하고 나서 이상한 소리를 했다. 참, 현보 학생한테 전화 걸어주라고 할걸. 우리 이사 갔다고. 아무것도 모르고 불수 갔다가 아무도 없으면 얼마나 놀랄꼬. 가뜩이나 불쌍한데. 나는 너무 놀라 한 권 한 권 골라 쌓아가던 책더미를 무너뜨리면서 엄마, 지금 뭐라고 했냐고 다그쳐 물었다. 현보 학생이 그 남자에 틀림없다는 걸 알자 얼굴이 달아오르고 심장이 튀어나올 것처럼 가슴이 뛰었다. 엄마가 눈치챌까봐 하던 일을 계속했지만 필요한 책 안 필요한 책 가리지 않고 노끈으로 묶어서 정리해가며 마음의 가닥을 잡아갔다. 엄마가 눈치챌 리 없었다. 그 남자와 나 사이에 있었던 일은 엄마의 상상을 초월한 일이었다. 전쟁 중에 친하게 붙어 다닐 때도 그런 걱정은 꿈에도 안 하던 엄마였다. 친정 쪽으로 먼 친척이자 연하라는 게 엄마의 상상력을 안전하게 붙들어 매놓고 있었다. 그게 바로 세대차의 편리한 점이었다. 나는 겨우 평정을 가장하고 궁금한 것부터 물었다.